이건 그 사내들에게는 일종의 말이야, 말. 그 언제든지 떠날 수 있다. 그런 게 있잖아요. 그래서 볼 때마다 아, 나는 자유인이라고 세뇌시키는 거야.
자주 타세요?
안 타요. <laughs> 여기가 이제 좀 날씨가 좋고 바람이 좋아요. 기분 전환? 네, 이럴 때 한 바퀴 돌고 오죠. 이천사백만 원. 여기 인천 프렌치하우스를 준공하고 나에게 준 선물. 자, 안면도에 또 캠핑 맛집 있어. 거기 갈 겁니다. 내가 아껴두는 곳인데.
이곳에 자주 오시나요?
많이는 못 오고요. 가끔 옵니다. 좋잖아요. 안면도로 오세요.
<laughs> 왜 안면도를 선택하신 거예요?
제가 고향이 전남 무안군 바닷가예요. 비슷한 정서여서 너무 좋아합니다.
쉬시려고 사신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인생 이막이 돼 보니까 이제는 막 이렇게 젊을 때처럼 뭐 쫓아다니고 이럴 수가 없어요. 어차피 집은 필요하잖아요. 여기서 그냥 쉬면서 필요한 분들에게 임대해 주면서, 그래서 분양은 안 할 생각이에요. 돈을 벌기에는 서울이 낫죠. 근데 삶의 질은 우리 같은 경우는 일단 번잡한 게 싫잖아요.
파이어 하신 지는 이게 몇 년 차신 거예요?
그런 걸 잘 몰라요. 하고 싶을 때 일하고, 쉬고 싶을 때 쉬고, 자고 싶을 때 자고 한 삶은 경매하면서 그렇게 됐으니까, 이천사 년부터 했으니까. 네, 안녕하세요. 육십육 년생 김경만입니다. 체험수기 전문 작가 겸 유튜버 겸 영화 제작자 겸 감독, 살아보려고 이것저것 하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제가 대한민국의 제일 부자 한 사람을 알고 있어요. 우리 아버지예요. 올해 팔십사 세로 농사 지으세요. 남의 일을 하지 않고 남에게 월급 받지도 않고 잘 살고 있어요. 시간 부자죠. 부자는 나는 그런 거라고 생각해요. 우리가 일생의 시간은 정해져 있어요. 시간은 유한하죠. 그 유한한 시간에서 자기 자신을 위해서 오롯이 자기 시간을 쓰는 사람이 부자라고 생각해요. 그런 의미에서 어느 정도 저도 부자죠. 그 다음에 돈은 우리가 돈이 없어서 일을 하고 남에게 월급을 받잖아요. 그러지 않아도 살 수 있을 정도의 돈, 그 정도가 파이어라고 생각합니다.
세금도 제하지 않고 뭐 이런 기준으로 봤을 때는 이백억 정도 됩니다. 그 이백억이라는 기준에는 감정평가죠. 보통 감정평가는 가치에 세금도 안 빠지고 뭐 이런 부대 비용도 안 빠지고 전세금도 안 빼고 대출금도 안 뺀 자산이죠. 순자산은 아마 내년 내후년에 확실하게 나올 건데 백억은 넘을 것 같아요. 지금 채무는 여기 삼십팔억, 용인에 이십이억, 전세금이 한 십이억, 뭐 그 정도 되네요. 채무는.
여기만 가지고 계신 게 아닌 거예요?
아, 이건 뭐 취미로 그 좋은 사람들하고 인생 이막을 놀려고 한 거고, 실 프로젝트는 다른 데서 다 이미 하고 있죠. 인천시 계양구 효성동에 가면 지하 일 층, 지상 육 층 삼십오 세대 도시형 생활주택 오피스텔을 이천십칠 년에 준공해서 분양했고, 거기서 이제 안 팔리고 남은 두 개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용인에 가면 또 피렌체 하우스로 또 있어요. 이제 후배하고 동업해서 네 동을 지었고 두 개 동 열여섯 세대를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으로 가면 호텔하고 창고 제조업 허가를 낸 땅 삼천삼백사십 평이 있어요. 근데 그 땅하고 지금 빌라가 용인의 반도체 클러스터 있죠. 수용당합니다. 그래서 슬프게, 그럼 어떻게 호텔 허가까지 냈는데 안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걸 낙찰받은 거죠. 작년 오월에.
근데 굳이 여기를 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아, 왜 했냐? 쉬려고. 이제 용인의 그 땅도 삼천삼백 평 산 다음에 제일 먼저 한 일이 이동식 주택을 사서 놓고 삼천 평에서 혼자 전원생활을 즐겼어. 그러니까 그때 보니까 이게 자유더라고요.
현금 흐름이라는 게.
매각되면 또 청산하고 뭐 이런 삶을 살아서, 그래서 현금 흐름은 지금 뭐 용인의 거에, 그래서 월 전세만 쭉 했다가 한 다섯 개인가 월세로 돈이 간다, 이제 백오십 나온다. 예, 뭐 통신비 정도 나오네. 고시원을 두 개를 해봤거든요. 내가 너무 가난하게 살고 막 노동자 생활 해가지고 세입자가 돈을 월세를 못 내면 알아. 월세 받는 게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그 건물 매각하고 하면서 월세 받는 일을 하지 않자. 그러면서 월 전세로 한 거죠. 고등학교를 졸업하면 공장으로 가요. 잔업 철야 특근을 다 하는 거예요. 그 한 해 동안. 설날, 추석날만 뺀 것 같아. 스물한 살인데 얼마나 놀고 싶겠어. 스물한 살, 두 살인데. 그러니까 달력 자체를 월, 화, 수, 목, 금, 금, 금으로 이렇게 매직으로 바꿔. 그러고는 진짜 다 해봤어요. 그때 뭐 노동자 월급이 그렇게 잔업 철야 다 해야 월 한 오십팔만 원? 이렇게 나왔어요. 그 다음 해가 되니까 그 젊은 청춘이 허리가 아파요. 노동자의 삶이 너무 비참해. 그러니까 아, 이건 잘못된 거다 하면서 노동조합 활동을 하게 되고 홍보부장이 되고 이렇게 난리를 치니까 국가보안법으로 이제 수배가 되는 거야. 수배가 되면 도망가야지. 한 이 년 수배 생활을 해요. 대구에서 이제 잡혔어. 징역 일 년 육 개월에 집행유예 삼 년을 받았나? 아무튼 그래갖고 일 심에서 이제 석방이 돼서 또 우리가 입사를 하려면 신원조회서 이런 걸 써야 되잖아요. 국가보안법 빨간색 쭉 써져 있는 거죠.
그 취직이 안 되는 거예요, 이것은 자체가. 친구가 고향 마을에 가서 우리 오토바이 수리업소였으니까, 공장이었으니까 얼마나 잘 고치겠어요. 그걸 하는데 잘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해보라는 거야. 그때 중고차 오십만 원짜리 화물차에 아내, 세 살 된 아들 싣고 이제 셋이서 서울로 와요. 모터사이클 수리공구 사서 신사동에서 천막 치고 모터사이클 수리점을 한 거죠. 공장에서 잔업처리 다 해도 막 오십만 원, 육십만 원 벌었는데 첫 달에 이백만 원을 딱 벌어요. 왜 공장 다녔지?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때 또 배달하던 친구들이 월급이 팔십만 원이야. 구십사 년도에. 그 친구들은 그냥 중학교만 공부하면 공부하기 싫어서 원동기 타고 배달하는 애들이거든. 약간 그때는 약간 뭐라 그럴까, 멘붕이 오는 거예요. 도대체 이게 급여라는 게 뭐고 지나온 삶이 좀 당황스럽더라고. 그래서 이제 이백만 원부터 올라가서 최고 찍었을 때가 천이백만 원을 찍어요. 한 달에 순수익이. 그러니까 팔 년, 구 년 때부터는 이제 점점점 매출이 줄어들어요. 이제 십 년째 되던 이천사 년쯤 되니까 순수익이 이제 육십만 원까지 떨어져. 고민을 한 거야. 이게 내가 능력이 없는 건지 아니면 이 업종이 사양산업인지 이 구분이 안 되는 거예요. 업종이 사양산업인지 아니면 내가 능력이 없는지를 확인하려는 방법은 뭐냐면 이 업종으로 성공한 사람을 찾아가면 되거든요. 장충동 쪽으로가 퇴계로라고 그래요. 수입 오토바이 판매상들이 있어요. 그분들이 육이오 전쟁 이후부터 한 사람들이에요. 사장을 만나서 질문 하나예요. 이 가게가 네 겁니까? 근데 놀랍게도 아무도 자기 건물이 아니에요. 그래서 내가 그때 알았어요. 아, 이 업종이 아니구나라고 생각이 드니까 다음 업은 상당히 돈이 되는 사이즈가 있는 걸 해야 되겠다. 그때 어렴풋하게 생각을 했어요. 그러고 나서 그러면 비싼 게 뭘까? 라고 하다가 부동산을 생각을 한 거죠. 일억 한 몇천 벌었던 것 같아요. 그때 이제 큰 동서가 땅을 사라는 거야. 이 사람은 왜 땅을 사러 가냐? 자기는 공장을 하는 사람이거든. 그러니까 아파트가 뭔 돈 되냐? 그냥 땅 사야지. 그래서 땅을 사는 거예요. 땅을 사놓고 이제 창고를 지어서 월세를 받고 있는 중이었는데 그 땅이 그때 팔려요. 육억 오천만 원인가 팔려. 그래가지고 세금 떼고 어쩌고 하니까 오억이 남은 거예요. 그 다음에 이천사 년 일월 달인가 방배동에 땅이 나오는 거예요. 땅이. 열세 평이. 감정 가격이 삼억 팔천인가. 근데 이게 낡은 아파트가 헐리고 일 대일 재건축 중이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대출이 안 돼. 삼억 천 얼마까지인가 떨어졌던 것 같아요. 부동산에 조사를 해보니까 자기 분담금이죠. 일억 오천만 원이 있는 거야. 그러면 삼억 얼마에 낙찰받으면 사억 오천만 원 되죠. 근데 부동산에 가니까 이건 무조건 오억 오천 원 받아줄 수 있대. 그럼 일억 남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삼억 삼천백만 원을 써. 써가지고 일 등이 된 거예요. 그리고 그 집을 지금도 갖고 있어. 그게 피크 찍을 때 한 이십이억 갔다가 지금 십칠억, 십팔억 할걸요? 일 년 후쯤에 아파트가 되고, 그 뒤로 또 입주하니까 또 한 오억쯤 대출이 되잖아요. 그걸로 이제 죽을 동안 살 동안 백 건 정도 했지. 열심히. 북으로는 의정부, 남으로는 이제 안성까지. 하루에 아파트 열아홉 개를 낙찰받은 적도 있어요. 경매 투자는 딱 좋은 점이 레버리지가 좋아요. 작은 돈으로 할 수 있어요. 우리가 일억짜리 뭐 빌라를 산다 그러면은 보통 일반 시중은행에서는 한 육십 퍼센트 대출해주면 사천만 원이 필요하잖아요. 그런데 부동산 경매에는 이천만 원 정도만 있으면 팔천만 원을 빌려주는 거예요. 근데 이걸 일억 이천에 팔았네? 그러면은 이천만 원 투자해서 이천만 원 남은 거죠. 그럼 수익률이 드라마틱하죠. 그것 때문에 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는 우리는 법원만 상대하잖아. 투명하잖아. 일반인들 얼마나 약속 잘 안 지켜. 뭐 내일 준다, 내일 준다. 법원은 그냥 다 지켜주잖아요. 내가 제일 싫어하는 게 사람 마음을 움직이는 거예요. 그거 진짜 어렵거든. 그래서 그게 나한테는 맞더라고요.
는 않지 않나요?
그래서 공부해야 되죠. 부동산 경매를 공부한 사람들은 되게 많아요. 그런데 직접 하라고 하면 못해. 왜 못하느냐? 내 돈을 걸잖아. 하나만 잘못되면 어떻게 돼? 돈이 날아가는 거야. 이게 무서운 거지. 그래서 경매에는 약간 배포도 있어야 되는 거예요. 내가 확신하는 거에서 믿음이 있어야 돼. 그러니까 배포가 있고 저돌적인 성격도 필요해요. 선천적으로 남이 슬픈 거, 아픈 거 못 보는 사람 못 하지. 왜? 가보면 채무자는 어떻게 돼 있어? 망한 사람이잖아. 망한 사람이고 가보면 형광등 막 깨져갖고 안 간 지 오래됐어. 왜? 그 사람들 곧 떠날 사람들이거든. 그게 마음 아픈데 어떻게 하겠어. 그러면 이제 그런 마음 나쁜 사람이 하냐? 그건 아니야. 자기 기준에 정정당당한 사람이 하는 거야. 야, 너는 왜 돈을 빌려갖고 못 갚았어? 그리고 내가 낙찰자는 빚을 갚아준 사람이에요. 나는 너의 빚을 갚아줬고 너는 지금 이사를 가야 되고, 뭐 이렇게 합리적으로 설득할 수 있는 성격들, 그런 사람을 할 수 있는 거죠. 사당역에 빌라가 나왔는데 한 오십 평이 됐던 것 같아요. 내가 몇 번 해보니까 집이라는 게 똑같고 아파트 좀 곰팡이 좀 피면 어때, 도배하면 새 거지. 그냥 그런 마음으로 안 가보고 받았어요. 낙찰받고 가보니까 내가 본 집 중에 제일 큰 집이었어요. 그 당시까지. 월풀 욕조 있고 그 당시에. 그러니까 이게 도배를 하려고 해도 이천만 원 들어. 근데 이제 더 중요한 게 낙찰은 받았고 이제 명도하고 이제 후배들이랑 불러서 이제 파티를 하는 거예요. 그 빈집에서. 밤에 누가 똑똑똑 두드려요, 문을. 그러니까 아래층 아저씨가 올라온 거야. 그래서 아, 죄송하다, 좀 시끄럽죠. 아, 그건 아니래. 낙찰받은 사장이냐. 그래서 어, 그렇다고 하니까 이걸 얼마에 받았냐. 그래서 이제 이억 팔천인가 이렇게 받았다고 하니까 내 손을 딱 잡으면서 그 가격이면 나, 내 것도 사주세요 이렇게 된 거야. 이억 오천에도 안 나갔던 집이지. 근데 그럴 수 있는 게 관리가 안 된 거야. 막 단지도 더럽고 인터폰도 고장났고 주차장도 관리도 안 되고 그때부터 잠이 안 오는 거야. 이게 잘못 받았던 게 문제가 아니라 나의 불철저함이 화가 나는 거야. 그냥 부동산만 갔어도 그 물건이 나온지도 알았을 것이고 했을 텐데 그때 머리가 지금 절반 빠진 것 같아. 어떻게든 살아남아야 되잖아요. 이거 어떻게 엑시트 해야 돼. 그 다음에 이제 주민들을 모았어. 반상회를 처음으로 했어요. 내가. 내가 돈 들여서 좀 관리할 테니까 여러분들은 해줄 게 있다. 청소, 소나무랑 이렇게 이렇게 조경수들 좀 관리해 주란 게 이 층 아저씨도 바빠. 자기도 집 팔아야 되잖아. 그러니까 막 이제 그때부터 이제 온 그 단지 사람들이 이제 청소를 해. 그러면 이제 나는 주차장에 페인트 칠도 직접 하고, 뭐 인터폰도 내 돈 들여서 고쳐주고, 이래 가지고 이천만 원 남았던 것 같아. 그래도. 이게 경매로 열심히 벌어봐야 양도소득세가 거의 오십 퍼센트잖아요. 그러니까 자본 축적을 못해요, 사실은. 금융비용 이자 나가지, 수리비 나가지, 양도세 나가지. 그러니까 일반인보다는 좀 더 번다는 거지, 자산이 불어나려면 곱하기로 돼야 돼요. 근데 이건 더하기야. 일억 벌었으면 또 일억 천오백, 또 천오백에서 일억 삼천 이런 식으로 불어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곱하기로 돈을 버는 게 뭐냐. 왜냐면 우리 부동산 경매 물건이 뭐야? 은행에 돈 빌렸다가 아니면 대부업자한테 돈 빌렸다가 못 갚으니까 진행되는 거잖아요. 결국은 사촌이잖아. 그래서 이제 그걸 하기로 해요. 브로커가 소개시켜 주면은 빌라, 뭐 인천에 빌라 하나 짓는다. 뭐 이렇게 땅 사는데 돈 부족해요. 그러면은 오억 딱 줘. 또 여기 뭐 빌딩인데 뭐 조금만 하면 더 내면 삼억 딱 줘. 십여억 한 세네 개 하면 없어져, 그거. 빌려간 사람들이 잘 되면 나를 찾아왔겠어요. 은행 찾아갔겠지. 그러니까 결국은 채무자도 레벨이 있는 거야. 양질의 채무자가, 능력 있는 채무자가 나를 찾아온 게 아니라 안 되는 채무자들이 찾아오는 거지. 그러니까 돈이 가면 안 와. 안 오면 어떻게 돼요? 경매 진행해야 되잖아요. 근데 경매 진행하는데, 자, 일 순위 먼저 농협이나 은행이 다 대출해 줬겠죠? 우리는 이 순위, 삼 순위야. 그러니까 경매가 진행되면 유찰이 되면 내 돈 원금이 날아가는 거예요. 날아가느니 그걸 낙찰 받아야 돼. 그래갖고 지어서, 그러면 내가 짓고 싶어 짓겠어요? 그걸 지어야 분양이 돼야 내 돈이 나와. 그래서 잠실의 빌딩도 그거 내가 빌려줬다가 건물주가 안 갚고 그냥 만세 부르니까 내가 낙찰받은 거예요.